예, 저는 방금 전에 소개받은 부경대학교 사학과 명예교수 박화진입니다. 조선통신사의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관점에서 살펴본 뒤 유네스코 등재의 새로운 과제, 부산에서 볼 때 이러한 과제가 꼭 필요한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가고자 합니다. 먼저 조선통신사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조선시대 일본에 파견된 외교사절단으로 임진왜란을 경계로 해서 조선전기와 조선 후기의 통신사로 나뉘게 됩니다. 파견한 우리 측의 조선정부는 동일하지만은 이를 영접한 일본 사회는 굉장히 성격이 다릅니다. 조선전기의 통신사는 일본 중세시대라고 이야기해서 무로마치 막부와 전국시대 말기에 해당합니다. 일본의 중세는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전쟁이라는 단어로서 요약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시기에 갔던 또 외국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다루었던 통신사행입니다. 조선 후기 통신사행은 일본의 역사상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의 평화의 시대였다라고 하는 270년 동안의 에도 막부의 시대에 파견된 통신사였습니다. 일본의 정치 체제상으로 볼 때 그 성격이 매우 다릅니다. 조선 전기 통신사는 정사, 부사, 서장관, 통사 3명 등을 포함해서 약 90명에서 100명이 파견되었으며 대형과 소형, 대형 선박 두 개를 이용해서 부산포를 출발해서 쯔시마에서 이키섬, 하카타, 아카마세키, 오미치, 효고, 오사카, 교토까지 가는, 무로마치는 교토 안에 있는 지명입니다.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이외에 해례사라든지 보빙사, 수신사, 경차관 등 많은 사행단이 있었지만은 한일 양국 모두 사행 관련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특히 일본 무로마치 바쿠 시대 말기는 오닌의 난으로 시작되어서 전쟁이 100년 동안 치열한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조선통신사 관련 유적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 통신사는 1607년에서부터 1811년 에도바쿠후의 시기에 12차례 파견되었으며 정사부사 종사관을 비롯해서 약 적게는 328명, 많을 때는 544명에 이르는 수행원이 대형 선박 두 척, 중형 선박 두 척, 소형 선박 두 척 이렇게 해서 6척의 선박에 나누어서 타고 부산포를 출발해서 츠시마에서부터 오사카까지 해양의 뱃길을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토에서부터 에도까지는 육로를 이용하였는데, 제가 오늘 다 읽지는 않지만은 지금 소개한 지역만 해도 약 37곳, 40곳이 됩니다. 그런데 기후 상황이 좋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머물게 되는 여러 가지 곳이 여러 지역이 나오는데 그것을 합치면 70개 지역에 가까운 지역을 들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1년 남짓의 여정이었고, 특히 에도 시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평화로운 시대로서 팍스 로마나에 비유해서 팍스 도쿠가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조선통신사 영접을 할 때 1회에 소용되는 경비가 100만 냥이라고 하는데 1748년 에도 막부의 1년 예산이 70만 냥이었습니다. 그것을 뛰어넘을 만큼의 경비를 썼으며 각 지방의 영주를 포함해서 동원된 인부만 30만여 명이 되었고, 또 일본의 문인과 통신사가 교류한 많은 시서 화가 일본 각지에 남아서 문화재로 지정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말하는 일명 조선통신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표는 1607년부터 1811년의 12차례에서 걸쳐서 파견된 조선통신사의 일람표입니다. 제1회부터 3회는 김대만 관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뒤에 끌려갔던 전쟁 포로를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이 새로 풍신수길을 무너뜨리고 새로 국가를 건설한 에도 막부의 제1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굉장히 성의 있는 태도에 예의에 답한다라고 해서 회례 겸 세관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제4회부터 12회까지는 서로 신의로 소통한다라고 해서 통신사라고 불렸습니다. 일본의 문헌상의 용어는 신사, 한사, 통신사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1607년부터 1811년에 파견된 조선통신사는 정말 일본의 학자가 말할 때 천사보다 나은 환대를 받았다. 근데 경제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한 해의 예산이 70만 냥인데 그거를 초월한 100만 냥을 들인 접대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회례 겸 세관사와 통신사에 대한 설명은 말씀드렸습니다.
이 조선통신사에 대한 에도 바쿠후의 접대는 대단하여서 일본은 불교 사회이기 때문에 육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에도 시대는 먹지 않았고 메이지 시대에 들어와서 서양 문화가 들어오면서 육고기를 먹게 되었는데 이 조선통신사는 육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각 들르는 지역의 영주들이 꽁을 수백 마리 아니면 사슴을 수십 마리, 그 다음 멧돼지를 뭐 수백 마리에 가까울 만큼 미리 비축해서 준비했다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또 일본 문인들은 조선통신사의 필담 창화를 위해서 글 한 줄, 그림 한 장을 얻기 위해서 목을 매는 바람에 통신사 일행들은 잠을 잘 수가 없었다라고 해서 문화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일반 서민들은 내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한 일생일대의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서 교토, 오사카, 교토, 나고야, 에도 등은 물론이고 일본 경유하는 일본 작은 도시에도 관광객들이 물밀듯이 왔으며 지방에서는 가족과 친척들을 데리고 몇 박 며칠의 관광여행을 떠나오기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통신사의 길은 한성에서 부산까지는 지역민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세 가지 길로 나누어져 있었고, 시마에서 이 오사카까지는 백길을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 교토에서부터 이 육로를 이용한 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1811년 최후의 통신사 행이 있었던 이후에 에도막부후는 몇 차례 초빙을 하고자 논의가 있었지만은 심각한 재정 문제와 서양 열강들의 개항 압박 등등으로 결국 성립하지 못했습니다. 1868년 명치유신이 일어나면서 일본은 근대화 개혁을 하면서 서양 열강에 대해서 굉장히 견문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일본을 근대화시키기 위해서 부국강병이 필요하였기 때문에 군국주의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역사 왜곡이 일어나서 군과 관, 경찰의 탄압하에 조선통신사 관련 유물 유적을 전부 다 말소시키도록 폐쇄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하여 역사의 기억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일본의 조선통신사 연구는 근대 이후의 연구는 대표적으로 마츠다 고상의 일선사화에 약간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나카무라 히데다카의 일선관계사 연구에서 조선통신사를 약간 언급하고 있지만은 그다지 전문적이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본격적인 조선 역사의 기억 속에 사라진 조선통신사가 본격적으로 소생하는 것은 1970년대 재일교포 역사학자들의 노력으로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대 시기에 일본의 조선 멸시 교육이 해방 이후에도 소수민족 재일교포에 대한 차별로 이어졌고, 재일교포 3세의 학교 교육에서의 이지매, 직업 제한, 공무원이 될 수 없고 선생이 될 수 없고 변호사가 될 수 없고 뭐 이런 직업 제한과 법적 지위 문제 등이 계속되었습니다. 이에 일본 내 경계인, 주변인으로서 민족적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던 이 재일교포들의 아니면 자녀가 이지매를 당하고 오는 것을 보고 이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서 이 에도시대 일본의 대대적인 환영을 받았던 조선통신사, 조선이라는 것에 대해 굉장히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오히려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1970년대 김달수, 강재헌, 이진희, 신기수 선생님의 재일교포 역사학자들에 의해서 일본 속의 조선문화, 조선인에 대한 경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러한 노력 속에 일본인들의 기억 속에 사라지거나 왜곡되어 있던 조선통신사 관련 유적들이 다시 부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김달수 선생님은 일본 고대사 연구이고 유명한 소설가였습니다. 많은 저서가 있지만은 일본 속의 조선문화, 그리고 태백산맥, 현해탄 등의 많은 작품이 있는데 현해탄과 태백산맥 등의 작품은 일본의 유명한 작가 아쿠다가와 상의 후보작으로 선정되기도 했고, 강재헌 선생님 역시 한국 근대사 연구를 하셨으며 조선근대사 연구, 조선통신사가 본 일본 등등의 다수가 있는데, 특히 조선통신사 사행문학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신유한의 해유록을 일본어로 번역하면서 일본 사회에 조선통신사의 뿌리를 내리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진희 선생님은 한국 고대사와 조선통신사 연구로 유명한데 1974년 가을 창간된 계간 삼천리에서 역사기행 조선통신사의 길을 걷다를 계속 연재함으로써 일본의 누구라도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이조시대 통신사, 에도시대의 조선통신사를 강담사라고 하는 유명한 출판사에서 1970년대, 80년대 출판을 하였고, 1985년과 86년 일본 도쿄 국립박물관과 한국국립중앙박물관의 조선통신사 특별전 개최에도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네 번째 신기수 선생님입니다. 신기수 선생님은 특히 글보다 영향력이 높은 영상에 주목을 해서 그가 모은 화려하고 방대한 조선통신사 관련 회화 자료들을 바탕으로 다큐멘터리 영화 50분짜리 에도시대의 조선통신사를 제작하여 일본 전국에 상영을 하였습니다. 마치 들판에 붙은 불길처럼 일본 사회 전국에 조선통신사를 붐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조선인은 나쁘다라고 하는 그 멸시 감정을 아니야, 에도시대 후기에는 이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굉장히 환호하였으며 오히려 많은 영향을 받았으며 또 설린 우호의 어떤 증거로서 이 영화를 만들었고 충분히 활용을 했습니다. 일본 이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자기 집에 아니면 사찰에 아니면 신사에 뭐 이런 등등에 있던 도자기라든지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 중국 사람이 남긴 그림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다, 조선통신사의 것이다 라고 알게 되면서 일본 도처에 매몰되어 있던 이 유물 유적들이 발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메이지 유신 이후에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왜곡되어 왔던 역사 사실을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각 지방에서 거행되던 다양한 축제와 춤, 시스와 등에서 중국인이나 남만인으로 착각되어 오던 조선통신사 관련 역사를 바로잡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오카야마현 우시마도의 축제 속에 가라코 오도리라고 하는 춤이 있는데 이거는 중국인의 춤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조선통신사의 소동이 마주보고 추는 춤이다. 서로 같이 추는 춤이다 라고 해서 새로운 사실을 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전국의 사찰이나 신사, 유서 깊은 가문이나 고서점, 화랑을 방문해서 많은 유물 유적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열도는 물론이고 외국까지 달려가서 140개의 작품이 모여서 신기수 컬렉션으로 소장되고 있다가 지금은 오사카 역사박물관에 전부 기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 11건이 이번 2017년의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 수집한 복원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교토에 있는 고려미술관의 대표를 지내신 정조문 선생님께서 어느 날 신기수 선생님한테 급히 연락이 왔습니다. 와봐라, 와봐라. 가보니까 소위 말하는 1711년 정독도, 일본식으로는 조선통신사 행렬도 총길이 120m가 되는 그림을 펼쳐놓았습니다. 신기수 선생님을 비롯해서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본체는 괜찮았지만은 주변에 손상이 많이 되어서 교토에서 가장 유명한 표구사에서 살기는 30만 원에 샀는데 수리 비용이 300만 원 들었습니다. 자, 그 등글을 신기수 선생님은 다큐멘터리 영화 에도시대의 조선통신사에 바로 활용을 하게 된 겁니다. 이 1711년 정덕도 조선통신사 행렬도는 1770년대 당시 30만 엔, 지금 그거니까 요즘 같으면 한 몇백만 원 되겠죠. 의 가치였으나 지금 조선통신사 알려진 상태에서는 1억 원 이상의 가치다. 더 이상 더 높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1711년 제8자 통신사 행렬도의 두루마리 그림이고, 조선통신사의 도중행렬도, 등성행렬도, 에도성으로 들어가는 등성행렬도, 또 돌아오는 기로행렬도, 즉 시마번의 번주의 귀국행렬도, 이 네 벌이 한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각 벌의 한 벌의 길이가 20m를 거의 넘습니다. 근데 이 하나의 그림에 그려진 그림만 하더라도 등성행렬도 같은 2200명이 훨씬 넘는 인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를 합치면 조선 시마 번주의 귀국 행렬도는 좀 적을 거고, 그래서 6,000명에서 8,000명의 사람이 그려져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고려미술관, 신기수 컬렉션의 오사카 역사미술관, 오사카 시립박물관, 우리 한국국사편찬위원회에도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 시절에 조선시대 통신사 행렬이라는 책으로 간행되어 나온 바 있습니다. 이 긴 그림을 다 할 수는 없고, 조선통신사의 서두에 2200명의 행렬에 있어서 700명이 선두호위, 370명의 조선통신사를 호위하는 것을 합치면 770명, 후미 호위가 700명에다가 뭐 이렇게 합치면 나머지가 이렇게 해서 이 굉장히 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신기수 콜렉션의 하나인데 조선통신사 누각이 있는 선박 도의 평풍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보았을 때 굉장히 화려합니다. 에도 막부의 쇼군의 관할하는 막부의 관할하는 배로서 오사카까지는 뱃길로 가는데 오사카부터 교토까지 올라가는 요도강은 수심이 얕아서 우리가 바다에서 타는 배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 거기에서 에도 막부와 에도 막부의 명령으로 각 영주들이 그 배급한 배를 타고 올라가는데 이 배는 아오이 문양이라 해서 에도 막부의 문양입니다. 이 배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선에 대한 멸시에 대해서 이 조선통신사 어느 선도 평풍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았을 때 조선에 대한 어떤 일본의 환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역시 오사카에서 요도강을 타고 올라가는 조선통신사 선박이 총 24개의 면에 그려진 병풍입니다. 그 중에 10면에서 13면에 걸쳐서 조선통신사가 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선통신사가 타고 있고 여기에 보면 일본 사람들이 예를 들면 노래를 부르고 또 여기에 서 있는 우리 조선통신사의 격군이라고 할까요? 서로 노래를 주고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신기수 컬렉션 중에서 우리 조선통신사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임금의 국서를 일본 쇼군 막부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전달하고 난 뒤에 에도 막부의 쇼군의 가까운 친척의 세 가문이 있는데 그 가문에 의한 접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사와 부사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림들을 모아서 만들어진 것이 신기수 컬렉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1970년대 재일교포 역사학자들의 조선통신사 관련 유적은 왜곡된 일본 사람들의 조선시대에 대한 인식을 바로잡았으며 또 근대 메이지 유신 이후에 일본의 식민지화 과정에서 계획적인 조선인 차별로서 역사 속에 매몰되었던 많은 조선통신사 관련 유물 유적을 발견함으로써 재일교포들에 대한 자존감 회복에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에서 1970년대 재일교포 역사학자들에 의해서 조선통신사 자체가 역사의 기억 속에 사라졌던 것을 소생을 시켰습니다. 한편 한국 국내는 반일감정으로 인해서 식민지에 대한 반일감정으로 해서 1980년대 중반까지 일본 관련 역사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이었습니다. 저도 사학과 출신이지만은 제가 대학을 다닐 때는 중국 동양사 이러면 전부 다 중국사였습니다. 일본사 수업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조선통신사 연구도 미진하였습니다. 1970년대에서부터 90년대 말까지는 30년 동안 총 편수가 50편을 넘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1970년대와 90년대 연구 동향은 오늘 배부된 레짐에도 발표문에도 나와 있으니까 조금씩 뛰어넘겠습니다. 시간이 모자라서. 근데 2000년대 이후에 약 20년이 미치지 않는 동안에 조선통신사 연구의 비약적인 발전이 이루어집니다. 연구 테마도 매우 다양해졌으며 사회문학 위주에서 역사, 의례, 축제, 음악, 회화 아주 다양해졌습니다. 연구 편수도 백수십여 편 이상의 연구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부산문화재단의 전신이었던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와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에서 역사 속에 사라졌던 조선통신사를 부활시킨 것이 1970년대의 역사학자였다면 한국에서는 바로 부산에 있었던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의 역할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2003년 창립된 이후에 조선통신사 행렬을 재현했으며 영가대의 복원과 해신제, 어떻게 해신제에 음식을 올려야 될지 모르는 그런 해신제를 복원했으며 국내외 조선통신사 관련 사료집을 가능했고 또 국내에서의 조선통신사 재현 사업에 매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따라서 한국 내의 조선통신사에 대한 무관심과 무지를 불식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매년 5월 첫 주말에 조선통신사 행렬 재현이 있었고 2005년 조선통신사 학회가 창립되면서 국내외 연구자들을 초빙해서 새로운 연구 터전을 마련했으며 2011년 조선통신사 역사관 개관으로 조선통신사에 대한 국내외 홍보가 가능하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조선통신사 관련 국내외 자료집은 이거는 레지메를 우리 발표문을 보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는 그대로 부산문화재단으로 2010년에 통합이 되면서 그 활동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특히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한일 공동 등재를 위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2012년 10월에 국제 심포지엄이 열렸으며 2014년 6월부터 약 2년 동안 한일 공동 학술회의를 개최하면서 이 여러 가지 기록들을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2016년 3월에 유네스코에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2017년 10월 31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총 111건 333점인데 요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네스코의 세계기록유산 등재의 의의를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부산에서 유네스코 등재가 이루어졌다. 또 처음으로 한일 양국이 협력하여 공동등재였다. 또 처음으로 정부나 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민간 차원의 유네스코 등재가 이루어졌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세계기록유산의 등재물의 선정 기준은 진정성, 세계사적 중요성, 시공적 사회적 중요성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자, 세부적인 구분은 외교, 여정, 문화 교류인데 한국을 조금 보겠습니다. 예, 조금은. 예. 자, 외교 기록은 1641년부터 1811년 통신사 등록과 1598년에서 1841년 외교 기록인 별례지표 이 두 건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여정의 기록은 38건 67점인데 예를 들면 신청전 신유환의 신청전 해유록 사행문학의 백미였고 제9차 통신사행 때의 사행문학으로서 조선 지식인들의 일본학 참고 자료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정의 기록 속에 사로성구도, 부산에서 에도까지의 경치를 그린 사로성구도고 이것은 영가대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관도 1763년 제11차에 참가한 변박의 그림입니다. 조선 후기 대일 외교의 중심 초량왜관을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교류의 기록으로서는 1748년 조선통신사행 때 에도바쿠의 쇼군이 조선국왕 영조에게 보낸 선물로서 이 병풍의 우측 상단에 국왕 영조의 친필이 그려져 있는 부용안도 병풍을 들 수가 있습니다. 에도막부의 의용화가, 대체로 공적 화가를 그림을 그리는 카노 우타노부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1636년, 1643년 조선통신사행 수행화가로서 아주 유명했던 김명국의 작품인 달마절로 도광도의 그림 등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선통신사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렸습니다. 한국 측 이 등재 이후의 5년 동안에는 한국 측 기록의 유산이 일부 디지털화되고 레플리카로도 작성되었습니다. 또 조선통신사 선이 운행하게 되면서 국내외 참가자들의 아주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한일 양국 어린이 청소년 대학생 시민 교류와 교육 프로그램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고, 또 작년 10월에 국내 네트워크인 조선통신사 문화교류협의회가 출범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선통신사를 테마로 한 한지 인형과 전통자수, 나전칠기, 한국어 미디어 아트 등 다양한 창작물이 제작되어서 시민들의 아주 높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자, 새로운 과제로서는 저는 4개의 이런 과제가 필요하지 않겠나. 새로운 조선통신사 자료를 끊임없이 모아야 될 것이며, 그리고 국내의 결성된 조선통신사 네트워크가 보다 더 활성되고 보다 더 많은 지역이 참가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조선통신사 역사문화관광 프로그램의 보다 더 적극적인 활성화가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한국판 조선통신사 다큐멘터리 영화가 어렵다면 동영상물 제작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통신사 역사문화 관광 프로그램에서 서울에서 도쿄를 잇는 조선통신사 옛길 체험 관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긴 여정이기 때문에 1년을 12개월로 나누어서 심화에서 시작해서 중간중간 나누어서 한 달 갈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해서 하는 프로그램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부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시모노세키에서 배를 타고 와서 부산에 와서 서울로 만주로 가는 사람들이 부산을 관광하는 1시간 코스, 3시간 코스, 5시간 코스 이런 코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본이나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아니면 국내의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조선통신사 역사관만을 보고 좀 굉장히 아쉬워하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리고 뱃길로 떠나는 조선통신사 한일 해양체험관광의 중요성, 조선통신사선의 부산 경남 근해 체험관광에 대해서 굉장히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부산은 조선통신사행 시 최소 12일에서 최대 51일 동안 장기 체류를 하면서 이 동안에 부산의 각 명소를 관광해서 지어 많은 시문이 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래 충렬사라든지 금정산성, 정산, 부산포, 영가대, 해운대, 태종대, 몰운대, 다대포, 왜관, 정묘 등등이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부산은 조선통신사 한일 교류의 중심지였고 조선통신사의 최종 출발지였자 일본 귀국의 첫 발을 디디는 곳이었기 때문에 부산 속의 조선통신사 문화에 대한 관광 프로그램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산을 찾은 많은 관광객에게 부산 속의 통신사 연고지 관광 프로그램과 부산에서의 정기적인 조선통신사선 체험 기회, 또 국내 네트워크를 통한 조선통신사 문화교류협의회의 확대와 이런 것들이 매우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조선통신사와 과거와 현재 미래를 통해서 유네스코 등재 이후의 과제에 대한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고 문헌은 이러하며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오버되어서 죄송합니다.